정상입니다. 정상. 케이블카 타기 직전. 자, 케이블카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타기 직전.
우리 저번에 저 비오가 그거 해가 갔다
열심히 올라오고 있네.
그때 그거 하고 있더라고. 락클라이머 몇 명, 그래, 그 몇 명 하고 있더라고.
아, 그 사람. 이쪽으로 붙여놨지. 이 다 찍은 거 아니지? 요래 해가지고 해놔야 돼.
오, 딱 가까이 올 때는 억수로 빠르노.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버스 좀 갔다 와.
와, 내리네.
이제 공기성상이 이렇게 했어요.
내린다.
2시 이후에 대기자가 많으면 대기번호를 합니다. 2시 이후에 대기자가 많으면 대기번호를 나눠드립니다. 없으면 일진 대기를 합니다.
흔들릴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케이블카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안전과 쾌적한 운행을 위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블카가 운행하는 동안에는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계신 분들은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불쾌할 수 있는 행동은 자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앞에 봐. 유아야, 앞에 봐. 밑에 바닥 보지 마.
따라올래?
나는 그 바위밖에 생각이 안 나.
그래, 그 바위.
그 사람 바위. 거기서 짱오빠는 팬티만 입고 그거 했다니까.
그거 옛날이었다 이거야. 우리
산길을 타고 한참 걸어가야 돼.
잘해서 아니란 게.
호박선 같다.
우리 한참 안 걸어갔단 게. 걸어갔나? 걸어갔나? 아, 걸어는 갔다. 그래서 거기서 복숭아 먹다 이거.
그건 기억이 안 나.
아, 난 복숭아 먹은 거 기억난다.
야, 너무 무섭지 않나?
하나도 안 무서워.
야, 너무 정당하게 보고 있어.
잠시 후 우리 케이블카는 지주타워를 지나게 될 예정입니다.
너무 좋은데?
오,
덜컹한다.
지주타워를 지날 때 다소 흔들릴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해라. 덜컹한다.
지금부터 얼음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덜컹한다.
잠시 케이블카 운행 방향의 좌측에 화강암으로 형성된 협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덜컹한다.
야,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무섭노?
저 협곡이 바깥에는 6월 중순부터 바위 틈새에 얼음이 얼기 시작하여 여름철 더위가 심해질수록 얼음이 더욱 많아지고 가을철에 접어들면서 얼음이 녹기 시작합니다.
맞나? 아까 뭐고. 그 선크림 그거랑 같이 나온 거. 기미 주름 그거랑. 아니, 그 왜 그 이번에 새로 나온 기미 주름으로 나온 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EV 차량하고 같이 다니는 그거 4개에 12만 8천이더라고요.
겨울철에는 바위 틈에서 약 15도에 달하는 더운 김이 올라와 계곡에 흐르는 물도
그게 원래 69,000원이잖아.
그러니까 두 개 두 개 해서.
얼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름철 바위 틈새 평균 기온은 0.2도이며 계곡에 흐르는 물은 4도에서 8도로 매우 차갑습니다.
아니다, 나는 그거 한 번 바르니까 나 얼굴에 개지랄.
기후변화로 인해 예전만큼 얼음이 얼지 않지만 계곡 입구에 들어서면 시원한 얼음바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얼음골 안쪽으로는 담화불 협곡과 폭포가 자리하고 있어 천혜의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사진 찍어주셨구나. 미안해요. 야, 저거 초록색이야. 저렇게. 아, 저거 돼 있는 거 설마 묘지?
저, 같이 부딪힌다.
묘지?
이제 곧 우리 케이블카는 상행 케이블카와 교차 운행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밀양의 3대 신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케이블카 진행 방향 좌측에 보이는 화강암 협곡에 위치한 얼음골 계곡을 비롯하여 사명대사 비석과 만어사 경석은 밀양의 3대 신비로 유명합니다.
저기 묘지인갑다. 그제?
먼저 밀양시 무안에 위치한 사명대사 비석은 국가에 큰 사건이 있을 때 비석 표면으로 장관을 이루게 합니다.
움직이는 거? 저거 자동차지. 조심해야지.
월연정 풍경, 위양못 이팝나무, 종남산 진달래가 있습니다. 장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밀양 시내에 위치한 보물 제147호의
밑에 있네.
개고기 아들 놀고 있네.
영남루는 진주의 촉석루, 평양의 부벽루와 함께 우리나라의 3대 명루로 알려져 있는 전통정원인 월연정은 강변의 풍경과 이른 봄에 피는 이팝나무로 유명합니다.
왼쪽에 봐봐. 네, 됐어요. 어, 갈 거야.
봄비가 내리는 위양못가는 누구나 걷고 싶을 만큼 아름다운 곳 중에 하나입니다.
글쎄.
봄철 종남산은 해마다 진달래가 만개하여 산 전체가 능선을 따라 연분홍 꽃길이 장관을 이루기 때문에 많은 등산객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잠시 후 케이블카는 목적지인 하부 승강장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우리 옛날에 여기 자리 없어갖고 저 위에까지 올라갔었잖아.
진입 시 다소 흔들릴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케이블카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와서 저 위에. 아니, 저 위에까지 올라갔었잖아.
내리실 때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그랬나? 어느 놈이야?
영남알프스 얼음골 케이블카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안 먹고 나중에 생각해.
그랬나?
대단히 감사합니다.
기억이 안 나네. 어느 놈이야?
아직도 질투를 하고 있나.
예.
침을 꼴딱 삼켜라. 침을 꼴딱 삼켜.